김태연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소녀 가수로 그녀의 뛰어난 목소리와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그녀의 매니저가 공개한 인터뷰에서 김태연이 겪은 충격적인 사실들이 밝혀져 많은 팬들과 대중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김태연은 열두 살 어린이가 할 수 있는 일 이상의 일을 해야 했어요 라는 발언은 단순히 한 개인의 고백이 아니라 한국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을 고발하는 중요한 메시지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열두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에스엠엔터테인먼트의 걸그룹 소녀시대의 일원으로 데뷔하며 어린 나이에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데뷔 당시 어떤 상황에서 활동을 시작했는지 그리고 그 뒤에 감추어진 이야기는 많은 이들이 몰랐던 사실입니다. 김태연의 매니저는 인터뷰에서 김태연은 어린 나이에 많은 압박을 받았다 고 밝혔습니다. 특히 그녀는 너무 어린 나이에 지나치게 많은 일을 해야 했고 이는 그녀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고백했습니다. 김태연의 매니저는 김태연이 소속사에서 겪었던 착취적인 환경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소속사는 김태연의 어린 나이를 고려하지 않고 그녀에게 너무 많은 일을 강요했습니다. 그 시기에 김태연은 어린이라는 이유로 휴식을 취할 권리가 없었고 항상 다음 일정을 준비하고 무대에 서야 했습니다. 라고 매니저는 밝혔습니다. 특히 소속사에서는 김태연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매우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압박을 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김태연은 감정적으로나 신체적으로 큰 스트레스를 받았고 그로 인해 여러 건강 문제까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건 대단하지만 그 아이에게 감당할 수 없는 무게를 지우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김태연은 그 시절에 인간적인 휴식도 필요했어요 라는 매니저의 말은 매우 중요한 경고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김태연의 사례는 단지 그녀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 연예계에서 어린 나이에 데뷔한 아이돌들이 겪는 문제는 이번 사건을 통해 더욱 부각되었습니다. 많은 어린 아이돌들이 김태연처럼 성인들이 겪는 일들을 어린 나이에 처리해야 하며 그 과정에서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그중 일부는 부모님의 동의하에 데뷔하지만 이들의 어린 나이에 과도한 업무를 강요하는 문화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입니다. 아이돌 산업에서의 이런 착취적 상황은 아이돌의 성공을 위해서는 모든 걸 희생해야 한다 는 잘못된 가치관에서 비롯되며 이로 인해 많은 아이돌들이 어린 시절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지나치게 많은 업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김태연도 그런 상황에 놓였으며 그녀가 겪었던 고통은 단지 한 명의 연예인의 문제를 넘어 한국 연예계의 체계적인 문제를 드러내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김태연은 이제 성인이 되어 소녀시대의 일원으로서 여전히 활동을 하고 있으며 그동안 겪은 고통을 털어놓음으로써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어린 아이돌들이 처한 현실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김태연은 최근 인터뷰에서 어린 시절을 충분히 즐기지 못했던 것이 후회된다 며 과거의 힘든 시절을 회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 당시에는 그렇게 해야 했지만 이제는 더 나은 환경에서 활동하고 싶다 고 밝혔습니다. 김태연의 고백은 단지 과거의 아픔을 털어놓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앞으로 어린 아이돌들이 겪을 수 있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연예계에서 어린아이들이 겪는 고통을 더 이상 반복하지 않도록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었으면 좋겠다 는 그녀의 말은 향후 연예계의 변화를 이끌어낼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